북북이 하러 가지, 북북이. 북북이 하러 가자, 북북이. 북북이, 북북이. 북? 오! <laughs> 야! 뒤져, 뒤져. 오! 어, 어, 어! <laughs> 나도 북북이 하고 싶다. 유후! 유후! 우후! <laughs> 와우! 우후! 오! 아, 나 이거 정말 싫어. 와우! 와! 와! <laughs> 뒤져, 뒤져! 오! <laughs> 여길 좋아하는구만.
여기 좋아하네.
<laughs> 북북이, 북북이.
이거 신경 쓰게 낫대요.
여기 갔잖아요. 여기도 스칸디나비아. 오! 우후! 천천히 가요, 여기는.
해야 되는 거 아니야?
네, 맞아요. 그러니까 왼쪽이 잘 되는 사람 여기 잘 될 거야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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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허. 우. 야, 여기 올마가 빠르네, 확실히. 브레이크 안 잡는데 빨리 가네. 우후! 오, 미끄러져. 우! 와, 좌우로 다 하네, 북북이를. 조심해, 여기 아까 사람 있었어. 한번 봐봐봐요. 다 갔나? 다 갔나 보네. 다 갔어, 갔어.
왼쪽으로 갔나 보다. 저기 있네, 저기.
제이콥 형에게 페달링 안 해야 된다 그랬는데 자긴 하던데. 욱! 와우! 못 쫓아가겠어, 북북이 형.